열여덟 살 커밍아웃 겸 고백을 했다. 있잖아, 나 사실 너 많이 좋아해.
어? 갑자기? 그 말하려고 불러냈냐?
아니, 그게, 그게 아니고, 나 여자를 좋아해. 널 이성으로 생각하거든.
아,
어떻게 생각하나 해서 <laughs> 알아줬으면 해서 그냥 한번 말해본 거야. 이상하지? 이런 거.
너무 갑작스러워서 생각할 시간 좀 주면 안 될까?
친구였던 너한테 용기 내서 고백을 했다.
수진아, 미안한데 나 택시비 좀 빌려주면 안 돼?
어? 어. 얼마나 필요한데?
얼마나 있는데?
그때부터 너와 나 사이엔 미묘한 권력이 생기기 시작했다. 여기 티셔츠. 이거 저번에 필요하다 그랬잖아.
아, 이거 맞아. 잘 입을게. 어, 맞다. 이것 좀 봐봐. 시계 이쁘지 않아?
어, 미안. 나 이번 달은 빠듯한데.
아, 누가 사달래? 너 이상하다. 똑같은 거 사서 둘이 같이 차고 다니면 예쁠 것 같지 않나 해서 말해본 거지.
아, 같이? 같이. 이 주 뒤에 돈 생기긴 하는데 그럼 그때.
아, 진짜? 고마워. 같이 하고 다니면 진짜 이쁘겠다.
그러게.
근데 너 레즈비언 같은 건 왜 하는 거야?
아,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느 순간에 알아차렸어. 나는 남들이랑 다르구나?
그게 뭐야, 이상하게. 수진아, 나 들어가 볼게.
아, 아, 응.
수진아, 같이 후드티 입자. 곽수진 씨, 응? 후드 갖고 싶어. 안 사주면 너 레즈인 거 애들한테 다 말한다.
아...
허허.
은지야, 여기.
와, 이쁘다. Thank you.
예쁘다. 나 교실 갈게. 끝나고 같이 가자.
그래.
은지야, 너 쟤랑 꽤 자주 붙어 다닌다?
맞아, 맞아. 그런 게 있어.
뭔데? 뭔데 알려줘.
음, 말해도 되나? 이거 다른 애들한테 말하면 안 돼. 수진이 쟤.
헐, 소름 안 돋냐?
존중해줘야지. 은지, 너 진짜 착하다. 수진아, 주말에 초밥 먹으러 데이트할까?
데이트하자고? 관계에 진전이 없을 줄 알았는데 첫 데이트.
그래, 좋아. 아, 배부르다. 잘 먹었어. 여기 먹을만하다, 그치?
응, 맛있다. 이름껏 같이 계산해주세요.
잘 먹었어. 다음에 보자.
어? 아, 밥밖에 안 먹었는데 벌써 가게?
응? 원래 밥만 먹기로 했잖아. 나 근처에 친구들이랑 약속 있는데.
어, 데이트라고 해서.
난 밥만 먹는 줄 알고 약속 잡았지. 진작 말했어야지.
야, 그래도 그럼 혹시 저번에 시간 좀 달라고 생각해본다는 건 어떻게 됐어?
하지. <laughs> 너 하는 거 봐서지.
아, 그래. 친구들이랑 잘 놀고 집 도착하면 카톡해라.
그래. 들린다고. 조용히 해.
음식점 편의점
모든 온라인 쇼핑 해외 거래 창고 할인.
레즈비언. 아, 내가 커밍아웃을 한 사람은 한 사람뿐이다. 그러므로 아우팅을 한 사람도. 주말에 불꽃놀이 축제 보러 가자.
그럼 뭐 사줄 거야? 여의도까지 가야 돼. 유유.
와, 사람 많다.
아, 개복잡해.
그러게.
길 뚫을 거니까 손 꽉 잡고 있어. 몇 시부터 시작한대?
십 분 정도 뒤에 할 것 같은데.
수진아, 나 고백할 거 있어.
고백?
네가 선물해준 시계 팔고 신발 샀어. 미안. 화낼 거야?
아, <laughs> 신발 뭐 사고 싶었길래. 솔직히 말하느라 힘들었겠다. 다음부턴 그냥 말해.
<laughs> 그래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그래.
짐 좀 보고 있어줘.
잃어버렸다고 거짓말할 수도 있는데 솔직하게 말한 거니까. 필요한 거 샀으니까 된 거겠지? 문득 핸드폰이 눈에 들어왔고 내 번호가 어떻게 저장돼 있을지 궁금했다. 무뚝뚝하게 이름으로 저장했을까? 하트 같은 특수문자는 붙였을까? 애칭을 썼을까? 그런 호기심과 기대감에 서로 전화번호부에 저장할 애칭을 짓자고 대화거리를 만들려고. 아, 아. 너는 일반이고 가능성은 희박하단 걸 아는데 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목적인지 알고 있는데 너무 좋아서 이런 관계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갑자기 마음을 열지 않을까. 그래서
와, 벌써 시작했네.
아, 아.
와, 예쁘다. 끝나고 노량진에서 회 먹자. 맛집 있대.
같이 뭘 하자는 그 말이 너무 설레서. 안 그래도 엄카 가져왔지. 너의 뻔한 의도에 속아주고 상처입으며 내일은 네가 날 좋아해주지 않을까. 오늘도 도박을 해본다. 내가 뻔해질 거라는 도박을.